아, medikit.
아야, 쫓아왔어. 씨.
다른 애야, 쟤 다른 애야.
방복. 나 먼저 죽겠다.
하나 헤드? 하나 더 헤드?
천천히 와봐. 하나 더, 한 대 더. 나 다운.
한 대, 하나 더?
왼쪽에 하나 더 있다. 왼쪽 아래.
더 타고, 더 타고.
나이스. 나 살려줄 수 있으면 살려줘봐. 아니, 빨고 집으로 가.
빨리 태어나봐, 빨리 태어나봐, 빨리 태어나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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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, 살려준 줄 알았네. 어떤 학대?
그 사진 확대가 안 돼.
사진 확대하는 게 아니라 그 원을 줄여야 돼.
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 나 도와줘.
어, 가고
가는
한 대?
잠깐.
죽였어, 얘는. 얘 칼잡인데?
<laughs> 뭐야, 여기 직업 생겼네. 검사 생겼네, 여기.
칼잡이 전직하면 권율인 거 알지? 거상해본 사람.
멀리서 반수 두 명이 때리고 있고.
두두 시체 어디 있나?
이쪽 오는 거 같은데?
일로 온다.
오면 쏴야 돼, 오면.
한 대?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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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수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나 이거 옷 좀 먹을게.
우리 쪽에 두 명이었다.
수거 끝?
반소 두 개 먹은 거 같은데 맞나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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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반소의 jackhammer.
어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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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푸시 왔다, 푸시 왔다.
안 튀는데? 아, 이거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뒤에 왔다. 보인다?
그래도 할 거면 해야 돼.
하나 헤드, 더블 헤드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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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바로 먹으러 갈게.
여기 있다. 얘 활성이야. 가봤어.
나이스.
나와서? 나이스.
나이스.
옆에 있는데?
우리 아닌 것 같아.
하나 다운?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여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남영이는.
나 준비됐어.
나 지금도 쏠 수 있어.
나 네 바로 뒤에 있어.
쏠게.
아, 쏠 수 있어.
쏴.
어.
하나 헤드 몸. 하나 다운.
아, 다운?
나 붙을게. AK가 다운인가 본데? 톡, 다른 거 쏘는데?
하나 헤드 몸. 하나 더 다운.
나 붙는 중.
나한테 안 보여.
하나 헤드. 헤드 몸.
내려왔어?
어, 내려갔어. 빠졌어, 원통까지.
아, 좀만 빨리 왔어도 잡았는데 저거, 씨.
걔한테 있나 확인해봐.
옥상 시체 AK 있을 거야, 아마.
쟤 피 채웠나?
할만해, 할만해. 아, 토토도 붙고 있어.
피 채웠을지 모르겠는데 44였어.
아, 확인, 확인.
일단 그 자리 그대로야? 홀드야? 2번이 가깝나?
나 봤다, 얘가 나.
야, 걔 헤드몸이야. 한 대만.
아, 못 맞췄어. 푸시한다. 한 대?
헤드몸몸.
맞췄는데 한 대 맞췄고 죽었을 것 같은데 그럼?
안 죽었어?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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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뒤졌을 것 같은데.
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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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Nice nice nice. 야, 걔네 반수아들 올 수 있다? 조심해.
아, 총알도 키도 없다.
그거 그냥 바로 빼면 될 듯?
헤드 히트.
따따따따따따.
나이스 다운.
나이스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나 엠반대 때려놨다. 나 죽었어?
엠빠 엠빠 엠빠.
바로 앞바위에 있어요. 투투 형 저기 있던데.
아, 하긴.
엠반대 때려놨고 바로
얘 뒤로 한 칸 빠졌어. 바위에서 집까지. 집 쪽 나무?
나 피가 없어 근데. 하나 다운이긴 한데 나 피가 너무 없어.
아이고.
아까 죽였던 곳 거기에 한 명 붙어서 시체 팔고 있어요.
위쪽에 한 명 있다. 바로 위쪽.
아 원신 붙었다.
죽은 얘 같은데?
시체 먹는 것 같은데?
오러오면 힘들 것 같은데?
총
근데 반수
내 시체
들었다.
얘 들었어요.
굴르긴 했거든?
아, 나 반수 먹었어. 다시 먹었어. 불탄 쏜다.
네 반수 먹었어요.
아, 먹었어?
하나 더 다운?
그 위에 한 마리 더 있어요.
야, 왼쪽 푸시한다? 왼쪽 푸시한다?
거기 한 마리 더 있어요.
바로 푸시한다? 아직 푸시 안 해, 푸시 안 해. 기다리고 있어, 기다리고 있어.
바로 붙어줘야 될 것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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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나 한 대 피야 피가.
아 이거 에케 탄만 있으면 집에서 쏴주면 되는데.
아, 화살이.
위에 가서 시체를 먹어봐.
화살.
아니면 내 앞에 있거든?
네. 제 오른쪽으로 한 명 돌았어요.
몸빵 해봐 몸빵. 아 뒤에 뒤에 뭐야 니 뒤에.
아, 졸라 춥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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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다다다다다다다다.
나이스. 집 조심, 집 조심. 집에서 온다 얘네.
아, 창문으로 쏘는 거네, 저거.
난 여기.
엠상거 다운.
나이스.
오른쪽 창문이야?
끝.
맘모스 건물 다운.
나이스.
어, 맘모스 내가 잡았다.
네.
하나 더 다운.
아, 총이 오는 거야.
로켓인가?
아, 귀찮은데.
얘 좀 돈다?
로켓 로켓?
아, 어지러워.
와.
어지러워.
소리다. 이거 체험 오빠가 총 20개 들어가네.
나와봐 나와봐.
나와 있어. 기다려. 컷, 컷, 다운, 다운. 둘 다 빠르다.
하나 잘랐다는 게 난 것 같은데?
그거 이에 하나 더. 아, 그래요?
나 못 나간다 이거.
이거 위에 그럼 소이로켓 박아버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한데 한 명이 문 닫고. 소이로켓. 소이로켓 여기 있다. 이거 한 명이 문 단속만 해줄 생각으로 일단 다들 들어와 보세요.
나와봐, 나 올라가고 있어.
네. 뭐지? 이거 일단 무장 드세요. 이거.
위에 몇 명인데 그래서 지금?
하나 남은 것 같아요.
최소 둘.
최소 둘. 일단 하나 남았고 제가 위층에다 소이로켓 꽂아버릴 거예요.
아니, 소위 이렇게 꽂으면 우리가 못 올라가는데?
아니 걔네들 거기 안에 뭐지? 안에다 쏘면 갇혀 있어서 그냥 쏘면은 죽어요.
갇혀있어.
쏘는데 성공만 하면 돼요. 쏘고 문만 닫으면 됨.
여기 문 닫았지?
신호해봐. 문 열어서
문 닫고 들어간 거지?
네, 잠깐만 일단 고폭탄도 가지고 와야 돼요. 잠깐만, 안돼. 오, 잠깐만 바로 위에 문 있거든요. 저거 닫아야 돼요. 오케이, 나이스.
문 닫았어.
됐어. 이제 소이로켓 갈기고 바로 잠깐만. 이거 우리 죽어도 괜찮아요.
잠깐만, 잠깐만.
그냥 소이로켓 갈기고 가면 돼요.
템 좀 밑에다 두고.
네. 자, 소이로켓 갈길 거예요. 문 닫아줘요.
잠깐만.
그냥 이거 문만 닫아주면 돼요. 오케이?
잠깐만, 나 피 좀.
네.
됐어?
셀 왔다.
슬 왔다.
됐어. 이제 기다리면 쟤들 다 죽어요.
닫았어?
그냥 기다리면 돼요, 쟤들은. 애들은 올라가지 마요. 일단 쟤들 소이로켓 죽을 때까지 기다려요. 오케이, 쟤들 맞는다, 소이로켓.
히트 소리 있어? 있긴?
네, 히트 소리 났어요. 저 지금 자, 수류탄도 가지고
계속 칙칙 소리 나. 나 이거 무장하려면 1층으로 가야 돼서 그냥 위에 4분 있어야 돼.
막아버린다.
레이드 한다.
문 뚫는 거 같은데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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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좋아요. 잠깐만 해치로 이거 수류탄 넣어줄게요.
나 이거 천장 뚫는다. 나 스프레 죽었어.
아, 잠깐만 잘못 날렸어. 씨발. 잘못 날렸어.
소이로켓인데?
아이.
망했다.
아, 이거 소이로켓 박았으면 안 됐어, 에디야.
이거 위층에 있는 거 죽이려고 했는데 다른 애들 벌써 지어놨네.
야, 문 일단 양쪽 문 다 왔어. 가운데 못 들어.
이거 밖에서도 대기하고 있다. 그 1층에서도.
아니, 소이로켓 왜 쐈어, 이거.
그 3층에 있는 거 죽이려고 했어요. 죄송해요.
그럴 수 있어.
포대 2개.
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.
이거 그냥 끌리는 수밖에 없는데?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
다른 데도 카운터 오긴 했는데.
그리고 내 침대방에 왜 로켓이 있는데 포대는 안 넣어놨어?
그냥 그래.
아, 야, 2층 먹혔어. 문 왜 열려있어?
문 닫고 올라갔는데, 나?
야, 이거 1층 먹힌다?
저, 나 분명히 다
조졌는데?
Hey, come, come.
닫고
Open the door, open the door. Come, come.
이거 2층부터 1층까지 다이렉트로 열려있다, 지금.
아, 이거 밖에 내가 상황을 몰라가지고 이거 문 열기가 좀 그런데.
슈링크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?
저 풀만 하나 빨았어요.
내가 일단은 집
둘 다운, 둘 다운, 둘 바퀴 끝.
오케이.
어,
오케이. 문 닫았어요. 문 닫았어.
비벼봐, 비벼봐. 최대한 비벼봐, 최대한.
여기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애 없어요.
어.
없어요. 여기 다 끝. 이거 바로 땜질하면 돼요. 여기.
하나 더 다운.
어? 오케이. 끝. 우리 지금 막았어요. 이거 땜질할 거 가지고 와요. 지금. 빠르게. 오케이, 대부분 잘한다.
집에 못 들어오는 사람.
저 맞고 가운데. 저 이거 템 놔두고 한번 문 닫고 저 창문차 한 번만 살펴볼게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 오케이.
기다려봐, 같이 하자.
나무 필요해?
위에 문 닫는다, 일단. 고철문.
네.
올라와봐, 올라와봐, 올라와봐. 여기 와봐.
따라와요. 일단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까지 괜찮아. 이 문 닫고 바로 나가면 돼요. 다 여기로 와요. 다 여기로. 어?
왔어, 보고 있어.
아, 이 문 닫고 열게요.
오케이.
다 올라간 거지?
자, 엽니다.
창문층만 클리어해봐.
오케이. 오른쪽 없고.
왼쪽도
야, 입구에 포대맨에 있다. 야, 대문 열려있네. 대문 뭐야?
왜 열려 있어, 대문이? 뭐야? 내가 그냥 여기 안쪽에 있는 거 템 다 넣어놓을게, 1층에.
네.
하나 다운.
오케이.
아니.
스파스트 낸 거 같은데? 뭐야, 비켜 에디야!
그러니까 죄송해요.
우리 대문 열려있다 생각해?
네.
또 막혀.
아니야, 이거 스크랩 터트리려고 하는 거야.
톰슨 잡았어요.
아, 그거 확살.
대문 닫아, 대문 닫아.
네.
대문 닫아, 대문부터 좀 닫아.
네, 제가 대문 다 돌아갈게요, 지금.
밖에서 문 닫았다.
다 돌아오고 있어요. 대문 다 왔어요? 끝. 지켰다. 저기 새로운 AK들 다른 AK들한테 걸린 것 같은데요? 막았다. Thank you 아이템. Thank you 아이템.
아직 확실하게 막은 거 아니야,
옥상 클리어? 옥상 우리야?
옥상 나야, 옥상 나야.
오케이.
일단 1층에 지상에는.